안녕하세요, 탐구생활입니다. 카니발 리무진 차량 7인승이었는데 의자를 제거하고 sinking arm을 넣고 가져오신 파워 뱅크를 개조해서 매립을 해드렸고요. 2인승으로 변경을 해서 침상을 깐 다음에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해드렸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안에 보시면 침상이 깔려있죠. 길이가 <laughs> 2m 30cm 나옵니다. 가로폭은 127cm 나오고요. 제일 넓은 곳을 재보겠습니다. 148cm 정도 나옵니다. 근데 또 있어요, 여러분. 침상이 좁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의자를 앞으로 다 미신 다음에 탁 누르고 샥 들어주시면 짠! 이만큼 15cm의 침상이 또 확장이 됩니다. 양쪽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수납함이 쫙 들어가 있어요. 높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높이가 1m 나와요. 1m. 그리고 수납이 1170이 나옵니다. 오, 여기 안에 들어가, 가로로 자도 되겠는데? <laughs> 여기 수납이 또 있어요. 요 뒤에 수납이 또 있습니다. 이렇게 요 뒤에는 배터리를 매립해 드렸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컨트롤 패널이 달려 있고요. sinking arm도 저희가 다 넣어 드렸고요. 열면 가져오신 올인원 파워 뱅크 넣어 드렸고요. 누전 차단기까지 넣어 드렸습니다. 주행 충전기는 짠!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것은 앞에 시동 배터리가 방전됐을 때 올리고 시동을 걸고 다시 내리면 되는 거고요. 완벽하게 해드렸습니다. 차박팩토리 경기지사에서 탐구생활이었습니다.